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코미코입니다. 코미코 수급 보시겠습니다. 네, 코미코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많은 상태에서 개인들이 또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힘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일정 비중 증가를 해야지만 올라갈 수 있다라고. 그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 윗꼬리를 강하게 달았어요. 그러면 이제 요 구간을 넘어가야 되겠죠. 61,300. 여기를 좀 안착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이탈된 저점이 있고 돌파한 고점 자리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야 된다. 그러면 얼추 얘는 이제 N자형으로 잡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상태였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기본 N자형이 있으면 목표치 꼬리상으로 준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저점, 금요일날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제는 이런 식으로 일봉상으로는 볼 수 있어요. 올라왔고 눌렸고 금요일날 저점이 이제 요 정도 올라 69,750원까지 거리 실으면, 물론 이제 대칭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얼추 요 구간까지도 보여요. 요 갭등 구간 있잖아요. 77,000원까지도 보인다. 최대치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이제 날짜 쓰고 말씀드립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저항대 라인은 요 정도 구간이 이제 밴드 구간이 되고요. 그다음에 요 정도 라인이 저항이 좀 강하다. 요 구간도 뭐 전저점이 있으니까 갭 띄운 구간도 이 정도 구간이 <clears throat> 일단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7,700원, 59,000원, 60,900원, 60,900원, 그다음에 61,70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 강하다 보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밴드 구간이 되겠죠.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를 일단 터치를 하는 거예요. 터치를 하고 눌렸을 때 여기 약간 갭으로 띄운 구간인데 요 241선 언저리만 지켜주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이제 갈 수 있겠죠. 여기 전고점이나 맞고 두들겨 맞고 내려왔을 때 얘는 요 밴드 구간을 지켜주고, 여기서 한번 굴른 구간이기 때문에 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눌리고 크게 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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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다는 얘기다. 여기서 눌렸을 때는 요 밴드 구간보다는 요 하단 이 고점에 대한 이 저점 있는 구간을 지켜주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되겠죠. 그 N자형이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N자형을 굳이 잡으라 그러면 요 N장이 점을 이탈하면 조그만한 N장이 되고 그런 식으로 5만 한 200원 정도. 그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질 수 있고 N자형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빠지기 전에 일단 지지라인을 잡아야 될 거잖아요. 여기가 밴드로 여기서 요 밴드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한 구간이잖아요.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 구간이 지지라인이 강하겠죠. 그럼 54,000, 55,000원. 그 다음에 53,000. 요 구간이 지지라인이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여기까지 내려간다는 건 이평선을 다 꺾여서 내린다는 얘기잖아요. 올라갈 때 힘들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라 거래량이 계속 서야지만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